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재앙을 내리기도 하시고 거두기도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병들게도 하시고 낫게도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제 아내가 임신 중에 육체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먹지도 못하고 수면을 취하지도 못합니다. 구토가 심하고 두통이 심한 상황입니다. 지난 몇 개월간 잘 돌아다니지 못하고 한 곳에만 있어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임신으로 인하여 뜻하지 않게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찾기는 우리는 너무 나약해진 상황입니다. 고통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찾기엔 고통이 우리를 압도하려 합니다. 주님, 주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주님, 남편으로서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도와주시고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제 아내를 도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고통 가운데 우리 부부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육체적, 정신적으로 회복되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속히 아내의 건강이 회복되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뱃속에 있는 아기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